안녕하십니까, 배승사자입니다. 오늘은 빅베이트로 알자리 폭격기! 자, 나무 다 뺀, 딴 좀 가면서 알자리 치려고 가고 있습니다. 딱 보이는 순간 새끼들 다 죽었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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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자, 에이트트랩 한번 해볼게요. 와, 매생이 씨 겁나 걸리네. 청태씨. 발램300 안 때려? 저 녹초 저게 계속 날라오나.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. 자, 한번 놔둬볼게요, 한번. 슉! 이렇게 몇 번 성질을 돋궈야 돼요, 얘를. 지금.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훌쩍이 걸렸어. 아, 뭐 거의 그지 없습니다. 가만히 있어라. 자, 야, 이거 다 됐는데 옆으로 도망가는 거 바로 훌쩍 붙거든, 얘. 아, 따야, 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했는데 내가 이겼지? 안 되면 훌쩍이라도 해야 됩니다. 자, 멋있죠? 자, 영상 하나 나왔죠? 자기가 하다가 정 안 되면 훌치기 시전하십시오. 뭐 사이즈는 크지 않는데 한번 그래도 자는 재봐야 되겠죠?
한 40, 가만 있어라. 한 40 초반 대급이나 40 초반대 나오겠네. 아, 뭐, 안 되면 뭐 훌치야죠, 뭐. 아싸, 한번 보자. 아야, 절로 가라. 아, 40. 아, 45가 안 되네. 45가 안 돼. 하지만 한 마리. 지금 약이 바짝 올랐습니다. 지금 배스 선수. 자, 따, 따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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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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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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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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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왜 이러는 걸까요?
네, 지금은 저 배승사자 대 배스 3자의 대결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간타렐 선수 지금 열심히 지금 애를 약 올리고 있죠? 아, 발 뜨거워라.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배스 선수 칠까요? 아, 배스 선수 망설입니다. 칩니다. 배스 칩니다. 쳤습니다. 아, 미스 바이트 났죠? 아, 또 배승사자님, 또 배승사자 개의치 않고 캐스팅을 합니다. 아, 지금 또 이 앞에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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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때릴까 때릴 것인가? 배스가 안 때리네요. 이제 액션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따 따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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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따 따 따 따 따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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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따 따 따 따라다 따 따 따 따 따라다 따라다 따 따 따 따다. 이제 안 따라오노. 지쳤니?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이 모질 새끼야. 아, 또 못 때렸어요. 이렇게 약을 올려야 돼요. 얘는 분명히 때립니다. 아사! 아하! 빠라! 드롭! 자, 그지 없죠? 자, 배승사자 승! 배승사자 승! 우와! 아, 저건 가물 배스 아닌 것 같은데. 우와! 나이스! 야하! 자사! 하사! 그지 없죠? 탁! 자, 한 마리 잡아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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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! 와, 와!
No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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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설마 이거가? 안 비오. 나이스! 우후! 와, 바라무비! 나이스! 예. 나도 얘를 마지막으로 이제 갈라고. 히트! 예! 간다! 철우야! 와, 씨. 걸었노. 와, 씨. 이거를 씨 공략하려고 내가.